자, 오늘은 화요일. 예, 오늘은 화요일 낮 11시 반 아침에 일어나서 예, 쓰레빠와 수면 바지를, 마누라 거 수면 바지를 입고 예, 강아지들 오전 산책 나왔는데요. 예, 오늘은 화요일이라서 여기 보시면은 예, 쓰레기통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쓰레기 버리는 날이에요. 예, 그래서 파란색은 재활용, 까만색은 쓰레기. 예, 집집마다 이렇게 예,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내놓습니다. 그러면 예, 싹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예, 화요일 날 아침에 예, 쓰레기차가 와가지고 예, 그런 시스템입니다. 미국은. 자, 지금 강아지들 데리고 지금 산책하고요. 예, 강아지들이 오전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예, 산책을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예, 저녁에는 뭐 또 김밥집 출근하느라 예, 잘 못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조금 밖에 나와서 예, 이렇게 또 걸으면서 바깥의 환경도 좀 보고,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과도 접촉을 하고 다른 강아지들과도 접촉을 하면서 예, 사회성을 좀 키우는데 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강아지들의 스트레스 해소에도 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예, 동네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따뜻하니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반팔 티셔츠, 예, 반팔 티셔츠 입고 예, 산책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은 사실 캘리포니아가 이 태양빛이 참 좋아요. 근데 아직까지 바람은 좀 싸늘싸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늘에 있으면 조금 으실으실 조금 차갑고, 예, 그리고 햇볕에 나와 있으면은 예, 좀 덥고 뜨겁고. 그래서 지금 뭐 사실은 그늘 반 <laughs> 태양 반, 예, 그늘 반 태양 반 아주 딱 좋은, 예, 차도 안 다니지. 여기는 막다른 길이기 때문에 예, 차들이 거의 안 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차 안 다니는 조용한 길에 이렇게 산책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예. 이 두 마리이기 때문에 가끔씩 줄이 꼬입니다. 이렇게 한 놈은 갈라 그러고 한 놈은 안 갈라 그러고. 그래서 예, 한 손에는 두 마리의 개를 잡고 한 손에는 핸드폰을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조금 뭐 정신이 없는 상태긴 하지만 그래도 요렇게라도 또 여러분들과의 하루 일상 소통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제 나름대로의 노력하면서 잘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예. 얘네들은 우리 집에서 막내예요. 얘가 제일 막내고, 예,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막내인데, 예, 어린 아이일수록, 예, 어릴 때일수록 교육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한 살 넘어가 버리면 개들마다 또 다 성격이 있거든요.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왜 잘 안 따라올라 그러지? 일로 가자. 강아지들이 한 살 넘어가면, 예, 뭐 이런 나쁜 버릇이라든지 이런 것들 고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밖에 나와서 사회성을 키우고 예절, 그리고 사람들을 만났을 때의 예절, 다른 개를 만났을 때의 에티켓, 그런 등등, 예, 그런 것들이 조기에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그래, 강아지들, 어린애들을 좀 더 많이 데리고 나가고 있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일단 뭐 집에 다 왔고요. 예, 오늘 뭐 영상 뭐 여기까지 하면서, 예, 잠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하루 일상을, 예, 알려드리는 그런, 예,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예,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예, 우리 강아지들도, 우리 강아지 좋아하시는 우리 애견인들, 예, 미국에 계시는 우리 교포 형제자매님들, 고국에 계시는 우리 동포 형제자매님들도, 예, 코로나 조심하시고 오늘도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릴리 그리고 우리 블루, 예, 엉덩이 또 꼬리 흔드는 모습을 보면서 여기서 오늘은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한 번씩 성그려 주세요. 고맙습니다.